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가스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3,205원에서 앞전 구간의 낙폭분 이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면서. 양봉 마감해주고 있고요. 이 고가는 3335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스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수 있는 종목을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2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6일. 이 금요일이죠. 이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630원, 그리고 목표가 1000원. 목표 수익률을 60% 이상 챙겨가지고 손절가를 610원. 아면서 스트라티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낮은 매집 봉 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삼각 수렴 형태를 만들어 준다라는 것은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10월 6일 이날이죠 오전 11시 42분 기점으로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10월 1월 7일 새벽 2시에 이렇게 강난 급등이 나고단 하루 만에, 60%라는 이 목표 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이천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1, 2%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천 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60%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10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호딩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50% 가량 수익이실 텐데, 이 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외에도, 이 스트라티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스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가스코인 최근 주기적으로 단발성 펌핑을 보여주면서 추세 전환을 해주려는 이런 모멘텀을 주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의 전반적인 알트코인 시장 흐름이 어수선한 분위기인데 이 가스코인 자체가 꼭 이런 시장 분위기에서 디커플링 급등해주는 성향이 짙은 코인이죠. 현재 기술적 분석으로 보아도 앞전에 강한 이 낙폭이 나왔던 이 구간에서 1차 제동 걸어주었었던 이 구간 기점으로 이 손바뀜세력 크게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이런 식으로 이 돌파를 시도했지만 결국은 돌파하지 못하고 재차 이 추가 낙폭을 크게 맞았는데요. 그리고 이 구간 이 바닷권에서 또한 번의 매집과 동시에 앞전 구간의 물량을 정리해 주었고요. 이 조정이 나왔지만 거래량 이탈은 현저히 작으면서 오랜 시간 바닷권을 닫아주었었던이부근이부근에서 이 낙폭이 나와주면서 이 볼린저 밴드, 이 하단 구간을 터치했지만, 재차 터치 후에 말아 올려주면서 양봉으로 지시를 받아주고 있는데요. 이 가스코인은 이 변동폭 크게 나오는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이평선들이 역배열이지만 모두 수렴해주고 있고, 5일2평선이 언제든지 고개를 들어준다면, 22평, 62평, 장기 2평선까지 이 돌파 안착해줄 수 있고요. 이 거리량 역시, 이 볼륨은 실리지만, 이 저조해지고 있고, 볼린저 밴드 역시 수렴해주면서, 이 주봉 차트를 보시면, MACD가 음수에서 양수전환 직전이기 때문에, 전에이 연이은 상승 이 연이은 상승이 나었던이 상승 국면을 또한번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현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 단기적인 상승 추세로 끝날지, 긴 시간 동안에 일본 기준으로 엘리어 파동의 한 세트가 만들어갈 수 있을지가 정해진다고 볼수 있습니다. 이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전 구간의 이 윗꼬리 구간, 이 윗꼬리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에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평단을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앞전의 이 구간, 이 상승분 만큼의 50% 또는 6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이 가스 코인은 관심을 가져봐야 되고 이 가스 코인과 온톨로지 가스 이 커플링 코인이기 때문에 함께 눈여겨 봐야 됩니다. 이 부분도요 제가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또 무지성으로 개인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손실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 단기 낙폭시는 알트 코인들이 사방으로 크게 이렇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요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 이 가스코인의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에 이 고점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가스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가스코인의 최적화 타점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다시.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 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코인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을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따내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스코인 긴 시간 동안 바닥을 다져주면서 지지를 받아주었었던 이 부근에서 이 매집봉이 출연을 했고요. 이이 평선들이 수렴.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역시 이런 식으로 수렴해주면서 MACD 주봉으로 음수에서양수전환 직전 국면이라는 것은요. 이 시장에서 돌발 악대만 없다면 충분히 큰 펌핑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 가스 코인의 상승 사이클이 한번돌 시기가 도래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무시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